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항상 말씀드리는 가장 어렵지만 그만큼 사기적이고 서포트 유저라면 꼭 배워두면 좋을 타릭 서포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타릭이 저번 시즌이랑 다르게 이번 시즌에 정말 잘 맞는 룬도 나오고 진짜 타릭을 위한 아이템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사기적으로 잘 어울리는 아이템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타릭의 스킬에 대한 설명은 인게임에서 자세히 드리도록 하고, 룬은 빙결 강화를 중심으로 다른 룬이 딱히 들 게 없어서 신발과 이제 미해문, 라인이 좀 어려울 때는 미해문으로 라인 클리어하면서 와드서 뽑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통찰력까지 들어주신 다음에 불운으로는 마나를 엄청 많이 쓰는 만큼 침착이랑 강인함을 들어줄 거예요. 마나를 왜 많이 쓰는지도 후반에 템과 관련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템이 포인트인데 신발은 웬만하면은 닌탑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강인함은 룬으로 채워줬고 보통 평타딜을 많이 흡수하기 때문에 닌탑 추천드리고, 첫 번째 코어 아이템으로는, 그리고 두 번째 코어 아이템으로는 호칼의 손길이 필수예요.
저녁 갑주.
무조건 초반에 시작하자마자 선템으로 연운 뽑아주셔야 돼요. 서포템 뽑자마자 다음 템은 연운. 신발을 안 사는 만큼 연운을 빨리 뽑을 수 있겠죠? 그렇게 호칼의 손길이 나왔을 때 시너지는 게임으로 보시면 어마어마하실 거예요. 타릭이 평타를 칠 때마다 Q스킬 스택이 돌아서 거의 평평 Q 평평 Q 하면서 스킬을 일 초마다 한 번씩 쓰기 때문에 호칼의 손길 채우기도 쉽고 시너지도 말도 안 되게 뻥튀기 할 수 있습니다. 초반에도 사기적이고 중후반 가면 점점 좋아지는 후반에 가장 좋은 탱서폿 타릭을 인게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게임에서 뵙겠습니다. 뿅! 나미는 안합니다. 왜냐? 영상이 올라갔기 때문이지.
희망의 빛이 보이십니까?
타릭으로 핑크 타릭 예전 일러스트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핑크 타릭, 핑크 타릭 일러스트가 이랬어. 이 뭐라 해야 되지? 이래서 살짝 이때부터였어요, 타릭의 이미지가 이상해진 게. 예, 저때 재밌었지. 아, 블리츠 진짜 타릭으로 잡기 쉽습니다. 아, 근데 아, 모르겠다. 이게 진님이 끌리면 못 이길 수도 있긴 하겠다.
있는 비밀, 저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아니 블리츠 크랭크가 인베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단신으로 싸우는 거는 약간 크로즈 제로의 켄지 같은 느낌이었다.
수호자께서 나를
그냥 혼자 들어와 버리네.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진짜 어려워요. 이건 해도 해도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챔피언이. 그래도 그냥 좀 쉽게 생각을 돕기 위해 쉽게 간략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말만 들어도 어렵죠? 네.
데마시아가 나의
그냥 게임을 보시면서 이해하는 게 더 빠르실 수도 있어요. 근데 배워두면 좋은 챔피언이니까. 스킬을 쓸 때마다 평타가 두 번 강화됩니다. 그 두 번이 강화되는데 그 강화된 평타를 쓸 때마다 기본 스킬 쿨 타임이 일 초씩 줄고 Q 스킬 회복 스택이 일 스택씩 생겨요.
천벌을 피할 수는
지루하더라도 끝까지 봐야 되는 영상? 물론 내 영상이 다 지루하긴 해. 아, 내가 내 영상 봤는데 너무 지루하더라고. 잠들 뻔했잖아요.
우아함으로 전투를 이길 순 없습니다.
밥 먹으면서 내 영상 보는데. Q, 이거리 주면은 살짝 나가도 됩니다. 이 빙결이라서 때릴만해. 근데 그래 피해야 돼요. 그래 피해야 돼요. 어, 왜 안 써? 하고 W를 이제 아군한테 걸어주는 순간 내가 쓰는 스킬을 아군도 똑같이 씁니다. 내가 E를 쓰면 아군도 똑같이 E가 발사되고, 제가 궁을 쓰면 아군 주변에도 궁이 써져서 다 같이 무적이 돼요.
희망도 영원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분신이 생긴다. 저 잘 때 영상 틀어놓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 참 잘 오는 거. 아, 나도 졸리더라고요. 불면증에 걸릴 일은 없습니다.
음,
점멸로 기절 맞추면 잡을 삘인데? 근데 타릭은 삼 렙째 씁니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평타가 Q스택 힐을 일 스택씩 세워줘요.
정해진 운명을 향해 달려
그 말인 즉슨 평타를 칠 때마다 Q를 쓸 수 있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Q가 무한으로 나간다. 그래서 타릭이 mana가 많이 필요한 거예요. Q를 계속 쓰니까.
음, 내 기색을
힐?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만약에 우리 원딜이 좀 트타나 루시안 이런 챔피언이면 이런 킬 갔을 때 그냥 바로 점화 쓰면 됩니다. 타릭 춤도 이상해. 살짝 노린 게 아닐까? 라이엇에서 이런 이미지. 어?
그 자,
아, Q는 두 개 찍어줘요. Q를 하나 찍으면은 풀 스택이 일 스택이고 두 개 찍으면 풀 스택이 이 스택이거든요. 근데 타릭이 스킬 쓸 때마다 평타가 두 번 강화된다 했잖아요. 그래서 평타 두 번을 평타, 평타, Q, 평타, 평타, Q 그런 느낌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Q가 챔피언한테 들어가는 거라서 타릭 연운 스택 이 스택씩 쌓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타 치면 쿨 타임이 감소돼요.
울지 마.
까비. 점화는 걸어놨는데 어떻게 안 되나? 아, 나 약간 좀 버릇인가봐. 점화 쓰는 거 보면은 점화 쓰게 돼요. 라인 빨리 밀어주고.
이 세계의 연약한 아름다움을 반드시 지켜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삼 대 삼 할만한데 진짜 우리 나 궁 생기는데?
아름다움을 위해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 뭐 적팀도 올 수도 있고 궁 아껴도 되겠죠? 평타 칠 때마다 스킬 쿨감 가, 어, 다이브 치자 이거.
한가할 틈은
야수원이 왔으니까 한 번 더 될 것 같은데 그냥 바로 위에 분으로 라인 빠르게 밀고, 라인 밀 때도 위에 분 되게 좋아요. 어, 이거 힐 줘야지. 어시스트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고 타릭이 타워도 빨리 밉니다. 이거 그냥 포탑까지 같이 먹어도 돼요. 지금 진님 엄청 잘 큰 상황이고, 이렇게 진님이 혼자 독보적으로 잘 컸을 때는 저도 어느 정도 잘 커야 지켜줄 수 있어요.
그겁니다.
아, 한 명한테 몰아가면 오히려 또 게임이 힘들 수도 있어. 그랩 피하기.
제압되었습니다.
에이, 피. 다이브는 못 주겠네.
신기하셨는지
피. 그랩 피하기. 아! 아!
바로 당신만의 운명이에요.
오! 피! Q. 오, 블리츠니 그랩이 매서운데? 궁을 쓰긴 좀 아까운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최선의 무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굉장한 이니시였다.
한때는 헬라가 나의 고향이었.
일단 어시 미리 먹어두고.
이제 전 별들을 향해
제압되었습니다.
아! 깔끔. 이제 슬슬 좀 뽀삐님 선에다가 W 걸어두는 게 제일 베스트일 수도 있겠네요. 내가 뒤에서 광역으로 진님한테 궁 걸어드리고, 뽀삐님이 앞라인에 궁 걸어주고, 그 다음에 뽀삐님한테 이 걸어주고, 그게 아마 베스트일 것 같긴 해요.
기다리고
W를 누구한테 쓰느냐, 그 다음에 궁은 어떤 타이밍에 쓰느냐, 그 두 개만 이제 그냥 집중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그게 끝이야. 어차피 Q는 매크로처럼 누를 거기 때문에. 아, 근데 이렐리아님이 신속 들고 학살하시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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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Q는 두 개만 찍어둔 상태로 무빙한다.
그 산이 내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어차피 뭐 Q 더 찍은다고 이 스택일 때 힐량이 달라지진 않거든요.
한때
이제는 이렐님이 제일 잘 컸죠. 저는 W로 이제 아군한테 궁만 잘, 앞라인한테 무적만 걸어주고, 심지어 무적 시간이 이 점 오 초인데 광역이라서 진짜 사기거든요, 후반에. 이거 걸어주고. 까비. 아, 근데 뽀삐님이랑 진님이 연계가 너무 세다. 둘이 잘 큰 상태에서 그냥 밀어붙여버리니까.
아름다움이지.
진짜 이렐님한테 바로 자만한 가, 걸, 걸어주고, Q, 힐.
제압되었습니다.
타릭이 딜도 센 편.
자, 이제 대망의 혹한의 손길 뽑아줍니다. 대사 어떻게 못 끄나? 타릭 대사? 약간 캐릭터 챔피언은 참 좋은데 대사가 깎아먹는 챔피언이 저는 개인적으로 라칸이랑 타릭 두 개라 생각하거든요. 좀 말이 너무 많아. 어떻게 대사를 끌 방법을 생각해봐야겠다.
왜 항상 못생긴 것들만 걸리는 거죠?
이제 뽀삐님한테 더블유 걸어둘게요. 그 다음에 뒷라인에서 진님부터 지키고, 뒷라인에서 진님 지키고 싸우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이길 것 같은데? 아, 아, 보영님 감사합니다.
세상의 무기는
저런 참 나쁘지 않아요.
별을 제대로
아, 아, 아. 이러면 이제 궁 쓰고 그냥 무적으로 싸우면 됩니다. 이거 무적이라서 질 수가 없어. 이거 이릴님한테 점화 아껴놨다가 이릴님이 역각 공실 때 잡아야겠다. 오로지 이릴님만 쳐다보는 중.
진짜 보석은 빛이 없는 곳에서
아, 근데 점멸 쓰기 좀 애매한데?
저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어? 어, 이거 위험한데?
수호자께서 나를
까비. 아, 이거 우리가 무리했다. 이거 낚시 성공하면 게임 끝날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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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지켰죠 아직? 바로 먹고 끝내자.
우아한 거죠.
이렇게 와드석을 사면 핑와를 무려 세 개나, 아니, 세 개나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까는 것도 두 개 깔 수 있어요. 여기 내 와드석, 여기다가도 핑와를 깔 수 있습니다. 굉장하죠? 자, 이제 바로 가서 순삭하면 되겠다. 이렇게 바로 순-, 이게, 이게 약간 좀 운영이거든요?
평화를
밀다가 시야 다 먹어놓고 용 나오는 순간에 바로 용 순삭해버리면은 적팀 입장에서는 낚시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일자로 못 와서 무조건 용 먹을 수 있습니다. 사불용. 진님 혼자 계시면 안 되는데. 이렇게 후반, 그 후반에는 무조건 원딜 옆에 있어줘야 돼요. 예, 뽀삐님한테 궁 걸어줄 생각이고, 저는 제 궁, 제가 진님한테 궁 맞출 생각입니다. 이거 미니언만 밀어도 게임 끝나긴 해, 이제는. 우리가 운영 잘했어. 마음에 들어. 아, 타릭 진짜 무적 진짜 사기긴 사기다. 심지어 이 와중에 볼벤이 진님 살아날 때 기절 걸어줘야 됩니다. 이래야 진님이 안 죽어요. 어, 나 잠깐만 평타 칠 데가 없는데?
나이스. 자, 이렇게 타릭 강의 마치는데 타릭은 후반에 그 어떤 챔피언보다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탱서폿이에요. 여러분들도 타릭이 어려운 만큼 진짜 사기적이고 노블레스 쉽게 이길 수 있으니까 꼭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